아, 내가 더 잘한다고요.
아니, 코아님, 님 개 못한다니까요, 진짜로.
예. 아니 진짜 어이없는 말씀만 하시네. 아니 지금 딱 봐도 내가 님보다 1 더 잘해요.
아니죠, 아니죠. 나 100이죠. 나는 만점이죠. 코아님 99죠. 아니죠.
응, 나 101점이야.
아,
프로듀스 101이야.
아니야. 너 음악의 음자도 몰라. 난 음향 전공에서 음은 알아.
그거 알지?
악은 모르는데 음은 알아.
그거 알지? 프로듀스 101도 왜 101명인 줄 알아?
뭐.
100에서 한 명을 더 해야 되는 거야 원래. 원래 만점은 101이야. 커트라인이 101까지라니까?
그럼 나 102 할래.
102는 안 돼.
왜? 왜 안 돼? 나 할 거야! 나 할 거야!
우수님, 저희가 언제까지 계속 이렇게 해가지고 언제 결말이 나겠습니까?
예.
예?
아, 그거 어떻게 해요? 그럼 결말 어떻게 낼 건데요?
하, 결말은요, 실전으로 보여줍시다 우리.
예.
그러면 댄스 배틀, 뭐 뮤비 같은 거 다 나눠가지고 한번 겨뤄봐서 우리끼리 한번 매겨보자 점수를.
예.
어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게임 들어와!
좋아. 들어와!
발라줄게.
안 봐줘. 안 봐줘. 나 했어.
그냥 진짜 회처럼 초장을 발라줄게. 초장부터 발라줄게 내가.
라인 점수 1점 드립니다.
<laughs> 자, 일단은 점수 제도를 한번 우리끼리 열어보자.
자.
춤, 비트, 뮤비, 예술, 느낌 최대 1점.
느낌 점수 1점.
오케이, 확인.
오케이, 오케이.
나머지는 다 25점씩 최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제가 영상을 두 개 정도 만들었거든요.
네.
두 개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점수를 매겨보자.
예. 아, 오케이.
오케이, 먼저 내 거 먼저 볼게. 자, 제거 춤부터 보세요. 어떤 상황인 것 같나요?
이거.
어떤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뭔가 얼굴이 창백하고.
아! 아, 저 깨달았어요, 코아님.
뭐죠? 뭐죠? 뭐죠?
자, 코아님이 과음을 하신 거예요.
<laughs>
과음해서 아, 어지러. 아, 어지러 하다가 결국 바닥에 쓰러져서 개가 된 거예요.
아니지, 쓰러진 게 먼저고 그 다음에 일어난 거잖아.
취해서. 일어난 거예요? 그럼 술이 깬 거예요, 다음날.
어.
취해서.
아니 지금 해장이 필요한 상태인가요?
예. 예, 저 음주 점수 5점 드립니다.
근데 제목 같은 거 안 보세요? 힘들다. 아, 힘들다가 혹시 제가
힘들다. 그치? 아, 어제 술 너무 많이 마셔서 힘들다.
<laughs> 오케이. 그럼 한번 음악도 같이 한번 들어보죠.
오케이, 음악 제가 한번 소리 켜보겠습니다. 오오, 이 뭐야 이거 뭐지? 얘 공포 게임 같은데? 예전에?
<laughs>
<laughs> 너 무서워. 그로테스크해. 이거 뭐야?
자, 이 뮤직비디오 설명을 하겠습니다, 제가.
예.
자, 이별의 슬픔을 겪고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자, 쓰러져 있다 일어나서 눈물을 닦고 아자 하는 거죠.
아,
자, 그녀를 잊고 새로운 인연을 찾아가자 하면서 이별에 극복하는 저를 표현한 겁니다.
와. 이게 제가 봤을 때 4프레임으로 춤을 짜신 것 같거든요.
아, 그래 보이나요?
아, 예. 과연 이 4프레임 안에서 해내기에는 조금 무리가 아니었나. 박자가 조금 더 길었으면 어땠을까?
근데 진짜 죄송한데 참고로 8프레임입니다.
아!
25점 드리겠습니다.
<laughs> 진짜 장난이 아니라 저거 8프레임이에요.
제가 실언을 했습니다. 25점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춤 25점이고요.
네. 자, 음악이죠.
예. 예.
아, 이거를 듣는 순간 약간 도트로 되어 있는 공포 게임 그런 게 생각이 났어요.
예.
노래는 조금 달라서, 하지만 이게 비트는 노래만 놓고 보는 거니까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서 한 20점 정도 드리겠습니다.
아, 뮤비 어땠나요?
뮤비?
네.
아, 저 뮤비 이렇게 찍는 방법이 있는지 몰랐어요. 카메라가 움직이는군요. 어떻게 하는 거죠? <laughs> 앵글 바꿔가면서 한 거 이거 제가 졌습니다.
<laughs>
이거 25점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예술, 예술. 딱 예술은 딱 그런 거예요. 뮤비는 살짝 그 카메라 각도 같은 거 본다고 치면 이번에 춤 비트 뮤비를 다 보는 거예요.
그치, 한 번에.
예.
제가 25점, 20점, 25점 드렸잖아요.
예.
정말 따로 보면 완벽해요.
아, 예.
예, 하지만 함께 놓고 봤을 때 저는 이런 쓰레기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저 빵점 드리겠습니다.
예, 잠깐만요. 쓰레기요? 제가 만들었는데?
예? 예?
어? 예, 예.
아니, 이따구로 만들어 놓고 무슨 점수를 받아요?
<laughs> 오케이.
예?
오케이, 예술 빵점. 오케이, 확인하겠습니다.
빵점 드리겠습니다.
자, 느낌은요? 느낌은 있었나요?
하지만 느껴졌어.
예.
이게 이거 코아가 만들었구나. 이 친구 정상 아니구나. 이 친구 느낌 확실히 들어가 있었습니다.
<laughs> 아하.
그래서 느낌 점수는 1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종합 몇 점인가요? 그러면 71점인 거죠, 종합?
아, 그렇게 되네요.
예. 오케이, <laughs> 확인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봄수님 거 한번 보러 가죠. 저 일단은 봄수님 춤부터 제가 일단 판단하겠습니다. 아, 해시태그 알려주시죠.
아,
하하, 살짝 이 춤은 예전에 짱구는 못 말려 할 때 그 흰둥이랑 짱구랑 같이 배 긁기를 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거든요.
예. 네네. 아, 아주 제 의도 정확하게 판단하셨습니다. 제가 어떤 춤인지 말씀드려도 될까요?
확실히 어떤 춤입니까?
자고 일어났어요.
예.
아, 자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배가 간지러운데, 아니 간밤에 똥을 잘 못 닦고 잤나?
예.
엉덩이도 간지러운 거예요.
아니, 야, 지금 그런 얘기를 하면 어떡해. <laughs> 야, 날아와! 아, 예, 그래서요.
<laughs> 그래서 배랑 엉덩이를 이렇게 같이 바닥이랑 손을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엉덩이가 간지러워서요. <laughs> 자, 그러면 일단은 비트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자, 이거 무슨 비트죠?
이거 그냥 뭐야, 유튜브에 수능 금지곡 쳤는데 나오길래 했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뮤비는 진짜로 그냥 대충 있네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춤부터 말씀드릴게요.
네네.
아, 춤. 근데 확실히 설명을 들으니까 확실히 알겠네요.
네.
봄수님이 뭘 표현하는지 배랑 엉덩이랑 정말로 정확하게 잘 긁고 있네요.
그죠? 확실히 긁고 있죠.
예, 아, 야, 근데 엉덩이 나가겠다, 야.
<laughs> 이게 난이도가 높아요.
저 자갈 같은데, 야, 자갈에 엉덩이를 갈고 있어.
이게 이거 난이도 점수 주셔야 돼. 이거 굉장히 어려운 춤이에요.
아, 오케이. 그리고 저도 춤 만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봄수님.
와!
네, 춤 25점 드릴게요. 자, 그러면 다음 두 번째 비트인데요. 근데 뭐 좋았어요. 비트가 너무 좋아요. 너무 잘 찍으셨는데 자기 스스로의 그런 창작물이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쵸? 아! 그건 맞죠.
네, 다 자기 스스로의 창작물이 아니라서 조금 많이 아쉬웠어요. 아, 근데 봄수님이 굳이 뺏겨서 찍는다고 치면 저는 봄수님의 재능이 좀 아깝다고 생각해요.
아.
제가 생각하는 봄수님은 되게 재능이 넘치고 이쪽 분야에 대해서는 되게 최고의 전문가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 아이고.
예, 비트는 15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내가, 아이고, 안 이랬어, 안 이랬어.
자, 그 다음에 뮤비인데요. 뮤비 10점 드릴게요.
예?
카메라 돌아가는 게 없잖아요. 뭐 카메라 가만히 있어. 그냥 캐릭터만 찍고 있어. 캐릭터가 그냥 가만히 움직이기만 있잖아. 뮤비는 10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케이?
예.
자, 그리고 이제 예술인데요.
예.
조금 따로 논다고 저도 생각하거든요. 아니, 춤이랑 비트는 확실하게 이제 뭔가 느낌이 있어요. 같이 논다는 느낌이.
예, 예.
근데 너무 영상이랑 너무 안 맞아요.
영상미가 없다.
영상미가 좀 살짝 효과 같은 게 좀 여러가지 추출했으면 좀 더 괜찮지 않았을까. 예술 점수?
아.
아, 그래도 춤이랑 비트는 정말로 잘 맞으니까 15점 드리겠습니다.
아, 좋아요.
예. 그리고 느낌 확 왔어요. 느낌은 확실했습니다.
왔어요.
예. <laughs> 느낌 점수 1점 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 춤 25점, 비트 15점, 뮤비 10점, 예술 15점, 느낌 10점으로 총합 66점이네. 저랑 5점 차이가 납니다.
아! 이거 확대라도 한번 하고 이 각도라도 한번 들었으면, 아!
<laughs> 일단은 제가 이겼네요. 1차.
아, 오케이, 일단은 결과 승복하겠습니다.
아, 그 인정하죠.
예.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2차 배틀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이겁니다. 제가 두 번째로 내놓을 춤은 <laughs> 제가 현실에서 추고 싶은 춤을, 예, <laughs> 여기서 게임 안에서 표현했거든요.
와! 와, 이게 뭐야? 예. 와. 와.
불가능한 춤을 제가 여기 안에 재현시켜놨습니다.
<laughs>
<laughs>
이게 뭐야?
자, 춤 어떤가요?
와, 일단 굉장히 아방가르드하고 전위적이에요.
<laughs> 자, 두 번째 비트를 한번 들어보시죠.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아, 뭐야 이게? 구독해줘.
어떻습니까?
와, 본인의 목소리를 이렇게 넣어서 만들었다? 이 구독해줘 할 때 이 끝에 올라가는 게 이게 너무 리드미컬해요.
<laughs> 자, 그 뮤비 어떤가요? 카메라 계속 돌아다니는 거.
이거 혹시 근데 이거 작품을 표현한 그런 그 의도가 있나요? 종합적인 의도.
아, 종합적인 의도. 자, 보시면 제 캐릭터가 뺑글뺑글 돌면서 저 비트를 타고 오면서 이렇게 뺑글뺑글 돌고 있습니다. 제 유튜브 구독해둘라고. 그러면서 카메라 앵글이 자꾸 V자로 계속 바뀌고 있죠.
예예예.
V는 뭐겠습니다? 체크 표시죠.
체크. 아, 인증됨.
예. 예! 제 유튜브는 인증돼 있습니다.
와!
와!
그리고 저의 시그니처를 대충 넣었어요. 분홍색 모자에 그 꼭지는 없는데 좀 그런 그냥 제 갈색 머리에 핑크색이란 캐릭터를 주었고요.
아, 그렇네.
이제 저희 팬분들이 항상 제가 안경 쓰는 걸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렇네. 캐릭터가 바뀌어있네.
네, 캐릭터도 바꿔가지고 아예 다르게 표현을 했습니다.
와! 나 캐릭터 똑같은데. 상당히 수작임이 분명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에.
아무튼 제 마지막 뮤비 이렇습니다. 자, 봄수님 걸로 바로 가시죠. 오, 뭐 일단 되게 깨방정스럽네요. 일단 혹시 춤이 유격훈련을 하는 춤인가요?
그죠, 그죠. 예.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뭐죠? 무슨 의도죠?
아이, 코아님, 제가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제 춤의 의도. 저는 이제 유튜브 이제 시작하는 사람이잖아요. 그 뭔가 조금 더 비상하고 싶다. 그렇게 해서 날개까지 해서 열심히 이렇게 날아가 보겠다. 그렇다. 하지만 인간이 날 수가 있습니까, 코아님?
인간은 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는 마음속에 날개를 달고 있어요.
아, 그래? 아무튼 저는 못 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 날 수가 없어요.
<laughs> 예.
저희는. 한 가지 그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뭐죠?
제 노래는 오로지 제 목소리로만 되어 있습니다.
아, 하하.
악기 하나도 사용하지 않았어요. 이거를 감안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한번 바로 들어보도록 하죠.
예.
와! 와, 잘했다!
와, 이게 클래스 아니겠습니까?
야, 이거 비트박스 천재인데?
아, 그럼, 그럼.
야, 뻔! 치치치, 뻔 섭내다! <laughs> 이거 뭐야? 괜찮네요. 근데, 춤 비트까지는 뭐, 오케이. 뮤비는 똑같고요. 아까랑.
예.
그리고 캐릭터도 똑같이 있고요. 제 생각인데 그 날개 단 것도 그냥 끼워 맞춘 것 같고요.
네. 아닙니다. <laughs> 음악이 그만큼 강렬하지 않았나.
아, 음악은 진짜, 이거는, 아, 진짜 완벽했습니다.
예.
예, 이거 뭐 전체적인 뭐 예술 느낌도 뭐 어느 정도 이기는 것 같고.
예.
자, 여러분들, 그리고, 예, 뭔데요?
저 코아님. 아, 그러면 저 이거 판단은 어떻게 합니까, 누가?
판단을 제가 이때까지 아까 제 전 걸 보여드리고 이제 후 거를 보여드렸는데 왜 후반전 봄수와 코아에 이제 왜 점수를 안 매겼냐. 자, 이제 여러분들이 게임 안에 들어오셔서요.
어?
저희의 방금까지 말했던 해시태그들 아래에 나열해 드릴 거거든요. 저희 뮤비 영상을 보고 투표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가 그거를 보고 이제 보다 더 높은 별점을 받았는지에 통해서 진정한 승패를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도 네, 이런 저희가 아까 매겼던 점수 제도만큼 이렇게 남겨주시면 너무 좋고요. 저 이 구독해줘가 봄수 이렇게 뻔섭니다 그 영상 꼭 <laughs> 들어가셔서 많은 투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들어오시고요. 아래 게임 다운로드 링크 남겨둘 테니까 많이 들어오셔서 여러분들도 소소한 재미를 많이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봄수님 오늘 어땠어요?
아, 오늘 저 이렇게 창의적인 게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다음에도 또 할까요?
그리고 약간 이게 다음에 또 하고 약간 이게 어른의 관점에서 솔직한 말로다가 교육적인 게임 아닌가 그래도.
예. 예. 나중에 게임 들어오셔서 한번 해보세요. 진짜 이게 하나하나 조작하는 게 간단하면서도 은근 게임이 섬세해가지고 진짜 안에서 즐길 수 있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은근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게 초반에 튜토리얼 같은 거를 완벽하게 숙지를 해두시면 그만큼 또 쉬운 게임이 없어.
맞아. 아, 그것도 맞아.
아무튼 네, 이렇습니다.
알면 쉬워.
나 벌써 왜 별점 5개가 2개지?
뭐 난 없는데 너무 인기 투표 아닙니까 이거?
저 모르죠. 아무튼 네, 여러분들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댄스빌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코아 유튜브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많은 투표도 부탁드려요. 그럼 이만 안녕!
한홍!